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 TV의 아잔초이입니다. 아잔초이와 함께 읽는 태국어 성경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에피소드 8번째 사역태국어 필수 암송 시리즈 8번째 성령의 9가지 열매를 태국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본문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 กาลาเทียบทที่ 5 ข้อ 22 ถึง 23 ผลของพระวิญญาณ 자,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 9가지 그러면 ผลของพระวิญญาณ 9อย่าง 하면 되겠죠. 자, 오늘의 본문을 먼저 원어민의 목소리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ส่วนผลของพระวิญญาณนั้น คือความรัก ความยินดี สันติสุข ความอดทน ความกรุณา ความดี ความซื่อสัตย์ ความสุภาพอ่อนโยน การรู้จักบังคับตน เรื่องอย่างนี้ไม่มีธรรมบัญญัติห้ามไว้เลย
잘 들어보셨습니까? 자, 그러면 단어 설명과 또 해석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지요. 자, 갈라디아서 5장 22절 단어 함께 볼까요? ส่วนผลของพระวิญญาณนั้น 자, ส่วน ส่วน이라 말은 부분, 한편, 뭐뭐는, 뭐뭐에 대해서는 이런 뜻이죠. 자, 이것은 by 이 말과도 같죠. ฝ่ายผลของพระวิญญาณ 이렇게 되고 ส่วนผล ส่วนผลของพระวิญญาณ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ส่วน 되겠죠. ผล ผล이란 말은 열매란 뜻이에요. 혹시 여러분 아세요? 열매 그러면 생각나는 게 과일이잖아요. 그래서 ผลไม้ 그럽니다. 요거 읽을 때는 이렇게 자체로 읽어, 한 단어로 읽어 열매 그러면 ผล인데 과일 그럴 때는 ผลไม้. 자, ผล 해서 ผลไม้ 하면 돼요. ผลไม้ 하면 과일이 되겠고 ผล 하면 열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พระวิญญาณ พระวิญญาณ이란 말은 성령이죠. พระวิญญาณบริสุทธิ์ 하면 뭐 성령 같은 말이죠. นั้น 그것. 자, 그 다음에 그 하면 여기 보면 ผลของพระวิญญาณ 하면 성령의 열매. 그 하면 곧 뭐뭇이다. 그래서 그 성령의 열매는 다음과 같다. 이런 뜻이죠. 자, 뭐예요? 9가지인데 22절 보니까 ความรัก 해요. ความรัก 사랑이죠. 사랑. ความยินดี รัก 자체가 사랑하다인데 ความรัก 하면 사랑. ความยินดี ยินดี가 기뻐하다잖아요. ความยินดี 하니까 희락.
그 다음에 สันติสุข สันติสุข이란 말은 화평이죠. 화평. 그 다음에 ความอดทน อดทน이야. อดทน 이건 참다잖아요. ความอดทน 하면 오래 참음 되겠죠. ความกรุณา ความกรุณา 하면 자비가 되겠고요. ความดี ดี가 좋다, 선하다 이런 뜻이죠. 양선. 자, 그 다음에 ความซื่อสัตย์ ซื่อสัตย์ 하면 충성스러운 이런 뜻이죠. ความซื่อสัตย์ ความซื่อสัตย์ 하면 충성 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다 말이죠. 하나님이 신실하다 할 때는 สัตย์ซื่อ입니다. 반대로 ซื่อสัตย์이 아니고 สัตย์ซื่อ 그렇게 되고 하나님 우리에게 신실하신 거죠. 그것은 สัตย์ซื่อ고 우리가 하나님께는 충성을 하는 거죠. ซื่อสัตย์ ซื่อสัตย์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성경은 22절 해석을 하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ส่วนของ ส่วนผลของพระวิญญาณนั้น 근데 문자적으로 태국어로 해석하면 그 성령의 열매에 있어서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ความรัก 희락과 ความยินดี 그 다음에 화평과 สันติสุข 그 다음에 오래 참음 ความอดทน 그 다음에 자비 ความกรุณา ความดี 양선 ความซื่อสัตย์ 하면 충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 23절을 보겠습니다. 자, 23절 단어 봅니다. ความสุภาพอ่อนโยน 자, 여러분, สุภาพ이란 말은 정중한 이런 뜻이 있잖아요. อ่อนโยน 하면 부드러운 온유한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면 ความสุภาพอ่อนโยน 이것을 온유로 번역하고 있죠. 정중하면서 부드러운. 그래요? 온유. 네. 자, 그 다음에 การรู้จักบังคับตน 자, 여러분 이것을 절제라고 번역하고 있거든요. ตน이 뭐예요? ตน. ตน이란 것은 자기 자신이잖아요. 그 다음에 บังคับ이란 말은 강제시키다, 억제하다, 제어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제어하는 거죠. บังคับตน. 근데 그것을 รู้จัก, รู้จัก이 뭐예요? 알다잖아요. 자기 자신을 제어할 줄 안다 이 말이죠. 근데 그 앞에 การ을 써서 명사화한 거죠. 그래서 절제가 되는 거예요. การรู้จักบังคับตน. 자, 그 다음에 เรื่องอย่างนี้ เรื่อง이라 말은 เรื่องอย่างนี้ 이 같은 것이죠. เรื่อง 자체는 뭐 이야기, 어떤 안건, 뭐 다양하게 쓰이죠. 그래서 เรื่องอย่างนี้ 이 같은 것, 이 같은 것은 예? ไม่มีเลย. 자, 여러분 ไม่มีเลย 끝에 나오는데요. ไม่มีเลย란 말은 전혀 뭐뭐가 없다 이런 뜻이죠. 강조하는 거죠. 그리고 뭐가 없어요? ธรรมบัญญัติ. ธรรมบัญญัติ이란 말은 율법이죠. 율법, 율법. 그리고 ห้ามไว้ ห้ามไว้란 말은 금하다라는 뜻이잖아요. ห้าม 자체가 금하다잖아요. 그래서 이 같은 것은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경에 보니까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의 본문을 다시 한번 원어민의 목소리를 들어보고 우리가 다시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성령의 9가지 열매 ผลของพระวิญญาณ 9อย่าง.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셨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제가 두 가지 복습을 준비했습니다. 괄호 넣기와 또 줄 잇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괄호 넣기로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죠. ส่วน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무엇에 대해서는 ของพระวิญญาณนั้น 그 성령의 뭐에 대해서는 ผล 자, 열매에 대해서 말하자면 곧 뭐뭐와 같다. 아홉 가지. 첫째가 뭐예요? ความรัก이죠. 네, 죄송합니다. ความรัก. 자, 사랑과 희락이죠. ความยินดี. 그 다음에 뭐예요? 예, 화평이죠. สันติสุข สันติสุข. 자, 그 다음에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자, 그러면 오래 참음. 그 다음에 자비, ความกรุณา지요. ความกรุณา. 자, 그 다음에 ความดี 양선과, 그 다음에 충성이죠. ความซื่อสัตย์ ความซื่อสัตย์ 요약 갈란. 자, 그 다음에 충성과 ความสุภาพอ่อนโยน 하면 온유지요. 그 다음에 절제죠. 절제는 การ 안다 그러잖아요. รู้จัก รู้จัก 뭘 알아요? 자기를 통제할 줄 아는, 제어시킬 수 있는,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을 아는 것 절제죠. บังคับ이죠. บังคับ. บังคับ ตน 자기. 예. 그 다음에 เรื่องอย่างนี้ 이 같은 것을 ไม่มีเลย 전혀 율법이 어떻게 해요? 금지할 법이 없다 했죠. ธรรมบัญญัติ. 율법이 뭐예요? ธรรม บัญ โย ยิงสองตัว ญัติ ธรรมบัญญัติ 되겠죠? 요 답은 요 밑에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괄호 넣기 하면서 복습을 한번 해봤고요. 자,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 관련된 단어와 줄 잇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ผลของพระวิญญาณ 9อย่าง 자, 왼쪽에는 한글로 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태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련된 단어 줄잇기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먼저 제가 9가지 열매를 한글은 차례대로 했습니다. 그래 좀 헷갈리지 않고 태국어는 좀 섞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찾아보시라는 거죠. 자, 먼저 사랑. 사랑이 뭡니까? ความรัก, 그죠? ความรัก이 어디 있습니까? 오, 여기 있네요. ความรัก, ความรัก. 자, 희락. 희락이 ยินดี 기뻐하다잖아요. ความยินดี잖아요. ความยินดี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ความยินดี. 예, 되겠고요. 자, 그다음 화평. 화평은 สันติสุข이죠. สันติสุข. สันติสุข이 어디 있습니까? 아, 여기 있네요. 예, สันติสุข. 자, 그 다음에 오래 참음. 참다는 뭐 อดทน이잖아요. 오래 참음, ความอดทน. ความอดทน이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비. 자비는 กรุณา, 자비, 긍휼히 여기다. กรุณา. 자, เมตตา 이렇게 할 수 있는데, ความกรุณา. กรุณา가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습니다. ความกรุณา. 여기 있고, 양선. 양선이 뭐예요? 선하다 이 말이죠. 아, ดี, 좋다. 양선 ความดี. ความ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ความดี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충성. 우리 하나님께 대해는 충성하는 거죠. ซื่อสัตย์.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신실하신 분, 변함이 없으신 분. สัตย์ซื่อ, 그죠? 자, 충성, ซื่อสัตย์ 여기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온유. 온유라 말은 정중하면서 부드러운, 예? 뭐? สุภาพอ่อนโยน인데 어떻게 해요? ความสุภาพอ่อนโยน. 온유가 ความสุภาพอ่อนโยน 여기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절제. 절제란 말은 자기를 제어할 줄 아는 것이죠. 그래서 การ 알다가 뭐예요? รู้จัก. 제어하다가 뭐예요? บังคับ. 자기 자신 ตน. 그 여기 나오잖아요. การรู้จักบังคับตน. 예, 되겠죠? การรู้จักบังคับตน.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줄잇기를 해봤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 9가지 성령의 열매, 이런 잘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 한번 해볼까요? 사랑, ความรัก, 희락, ความยินดี, 화평, สันติสุข, 오래 참음, ความอดทน 자비 ความกรุณา 양선 ความดี 충성 ความซื่อสัตย์ 그 다음에 온유 ความสุภาพอ่อนโยน 절제 การรู้จักบังคับตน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성령의 열매 9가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많은 도움이 되셨습니까? 자, 우리 사역 태국어, 우리 사역자들이 반드시 외워야 되겠죠? 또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시리즈로 준비하고 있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고요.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에게도 알리셔서 아잔초이와 함께 있는 태국어 성경, 아잔초이 TV에 들어오면 여러분들 필요한 것들을 제가 많이 많이 준비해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자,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พระเจ้าอวยพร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